자전거, 킥보드 안전하게 타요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야호! 제제랑 내가 자전거.
그럼 나랑 덕덕은 킥보드. 우리 신나게 놀자. <laughs>
좋아.
딱딱.
이제 달려볼까? 제제, 잠깐! 제제, 헬멧과 같은 보호장구는 머리와 몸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꼭 바르게 착용해야 해. 헬멧은 앞이 잘 보이도록 눈썹 위로 쓰고 버클을 탁 잠그고 턱끈은 손가락 한 개가 들어갈 정도로 여유를 두자. 팔과 무릎 보호장구도 완벽해.
딱딱.
잠깐! 하나 더 있어. 킥보드나 자전거처럼 바퀴가 달린 것들은 타기 전에 브레이크와 핸들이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야 해.
브레이크도 눌러 확인하고 핸들도 돌려서 확인하고 우리 자전거가 빠른지 킥보드가 빠른지 대결하자. 덕덕! 어, 제제랑 덕덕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?
어, 그러게 위험해 보이는데.
딱딱.
덕덕, 천천히 가.
<laughs> 똑똑.
아이고, 늦었네.
아, 덕덕, 괜찮아?
덕덕, 괜찮아?
자전거나 킥보드를 타면서 경주하거나 장난을 치면 위험해. 주변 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속도를 줄이는 것 잊지 말자.
아, 맞아. 아빠가 말해주셨지. 우리 모두 안전하게 자전거 타자.
딱딱딱딱.
어서 가자. <laughs>
친구들, 오늘 배운 생활안전수칙을 말해줄게요. 안전보호장구를 꼭 착용해 몸을 보호해요. 브레이크, 핸들, 페달 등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요. 자전거, 킥보드를 타며 장난치거나 경주하지 않아요. 친구들 모두 알았죠? 안전수칙 잘 지키기 꼭꼭 약속해요.